범국민적인 에너지 절약 대책으로 요즘 어딜 가든 에어컨 시원하게 가동하는 곳 찾기 힘듭니다. 여기저기 찜통이란 말 자주 하시는데 경기도가 실내 온도를 낮추는 똑똑한 아이디어들을 내놓고 실천에 들어갔습니다. 최지연 기자입니다.
30도가 넘는 경기도청 사무실. 밖이나 안이나 온도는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청사를 지키는 청원 경찰들은 얼음조끼를 입고 사무실 안에선 쿨 목도리까지 냉각 소재로 만들어진 장비들이 동원돼 더위를 덜어줍니다.
아무래도 지금 에너지 절약 때문에 저희 지금 상황이 거의 실내 온도가 30도가 넘는 상황이거든요. 그 상황에서 뭐 목에 들어온 것만이긴 하지만 목덜미가 시원함으로써 전해지는 그 시원함이 다른 기관보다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여름철 무더위에 블랙아웃까지 우려되자 정부와 지자체들이 에너지 절약 방안 마련에 머리를 싸맸고 에어컨 가동률을 낮추면서 더위를 이기자며 나온 풍경입니다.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일명 뽁뽁이란 이 에어캡을 이렇게 창문에 부착한 사무실도 눈길을 끕니다. 에어캡은 가격도 저렴한 데다가 공기층으로 인해 외부 태양열이 차단돼 약 3도씩가량 온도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선풍기보다 시간당 전력 소모가 최대 40와트 정도 적으면서도 실내 온도를 낮추는 효과가 뛰어난 에어 서큘레이터도 들여놨습니다.
에너지 관련 부서 직원들하고 모두 모여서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모두 그냥 털어놔 봐라. 그래서 그 중에서 저희가 실현 가능한.
이와 함께 경기도는 매주 수요일을 티셔츠 입는 날로 운영해 직원들에게 에너지 절약형 의류인 휘드로 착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 아이디어들을 시범적으로 사용한 후 효과에 따라 보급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경기지TV 최지연입니다.